여러분 안녕, 메리에요. 여러분 너무너무 오랜만이죠. 저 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탈색이라는 것을 해봤습니다. 진짜 난생 처음 탈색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탈색에 늪에 빠질 것 같은 느낌이. 어쨌든 오늘은 제가 탈색한 게 주제가 아니라 홍콩에 다녀왔습니다. 홍콩! 근데 제가 가고 나서 알았어요. 홍콩이라는 나라가 6월에 가장 많은 비가 내린다고. 그래도 아주 재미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어쨌든 앞에 또 인트로가 너무 길었는데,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제가 홍콩 여행을 가서 입은 옷들과 또 반대로 홍콩에서 사온 아주 예쁜 옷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옷은 바로 TWEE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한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을 가진 니트 나시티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보면요, 완전 그런 약간 비키니 라인처럼 이 가슴 부분의 스트라이프는 약간 사선으로 떨어지고요. 허리 라인의 스트라이프는 이렇게 일자로 약간 가슴은 조금 커 보이면서 약간 이 허리 라인은 슬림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뒷부분은 또 가로 스트라이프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더 유니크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니트 나시티입니다. 가격은 19,900원이고요. 이 나시티는 완전 딱붙, 진짜 완전 초슬림하게 거의 약간 crop top 수준으로 나와 있는 여행 첫날에 입었던 그런 니트고요. 다음은요, 역시나 약간 crop top 스타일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자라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가격이 9,000원이라서 또 싼 가격에 약간 이런 또 아주 핫한 색깔을 만나뵙게 돼서 아주 반가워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자라에서 정말 쇼핑을 많이 하잖아요. 여행 가기 전에 자라 한 번쯤은 오프라인으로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자라에 들려서 또 여러 가지 또 사게 됐습니다. 제가 진짜 완전 딱붙으로 입고 싶어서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역시나 아주 딱붙이고요. 사실 완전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지 않으면 배꼽이 보이는 정도로, 그 정도로 짧고요. 제가 생각하는 홍콩에 대한 그런 느낌이랑 좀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얘는 안 살 수가 없었죠. 제가 이 티셔츠랑 같이 꼭 입고 싶어서 함께 구매한 바지가 있는데요. 짠! 완전 힙한 느낌의 카고 바지입니다. 근데 완전 사이즈가 엄청 커 보이죠? 근데 제가 구매한 사이즈가 M 사이즈거든요. 이 바지 자체가 원래 루즈한 핏으로 나와 있는 그런 옷이기 때문에 그냥 S를 샀어도 그런 핏을 느낄 수 있었는데 저는 좀 더 완전 루즈할 거면 완전 루즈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M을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벨트도 같이 들어있는 그런 바지이기 때문에 얘는 허리가 굳이 맞지 않아도 이런 벨트로 꽉 조여서 매주면 허리는 충분히 맞출 수 있어서 제가 이제 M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뒤에도 일명 똥싼 바지라고 하죠. 이렇게 옆 라인에는 사선으로 떨어지는 주머니가 있고요. 이 카고 바지의 특징이죠. 이런 포켓이 달려있다라는 거. 아무도 여기에 뭐 넣지 않아요. 그죠? 포켓 밑에 이런 스트랩이 정확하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얘 또한 디자인 쪽으로 만들어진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습한 홍콩에 가서도 전혀 덥지도 않았고 땀 한 방울도 나지 않았어요. 그 정도로 정말 통풍도 잘 됐고 너무 시원하고 편하게 잘 입고 온 그런 바지입니다. 가격은 조금 나가요. 79,000원인데 만족스러운 그런 디자인이었습니다. 제가 이 코디랑 같이 매치를 했었던 선글라스가 있었는데 그 선글라스도 인스타그램에서 아주 핫하더라고요. 자라에서 구매를 한 선글라스. 제가 자라에서 처음으로 선글라스를 구매를 해봤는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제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약간 캣아이 느낌으로 나와 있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오, 요거 딱 내 눈매에 아주 딱인데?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다른 선글라스에 비해서 이 썬팅이 많이 돼 있나 봐요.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을 조금 받았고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케이스까지 함께 담겨져서 29,000원에 구매를 했고요. 안에는 이런 벨벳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한 겹 더 이렇게 파우치가 함께 들어있어서 이렇게 파우치에 넣고 케이스에 딱 넣어서 보관을 하면 솔직히 29,000원인데 이 정도 퀄리티 아주 칭찬합니다. 짠! 다음은요, 자라에서 같이 또 구매를 한 티셔츠고요. 그냥 일반 티셔츠 같아 보이지만 여기에 또 숨겨진 디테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 밑단 부분에 보시면요, 이렇게 양쪽이 매듭으로 엉켜져 있어서 이런 또 허리 라인에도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상의가 굉장히 얌전하기 때문에 하의에 조금 좀 강렬한 포인트를 주자 해가지고 이 티셔츠랑 같이 입기 위해서 함께 산 바지가 있거든요. 이런 botanical한 프린트가 되어 있는 핑크 컬러의 팬츠입니다. 너무 예쁘죠? 제가 진짜 일단 먼저 첫 번째로 컬러에 완전 반했고, 두 번째로 자세히 보니 botanical한 프린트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완전 구매각, 이거 완전 홍콩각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핏은 굉장히 루즈한 배기 팬츠 스타일로 나와 있고요. 이 가운데는 지퍼와 함께 이런 단추가 잠겨져 있고요. 뒷부분은 이렇게 밴딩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 상관없이 아주 허리는 굉장히 편안하게 신축성 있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주머니 빠질 수 없고요. 밑단에 보시면은요, 이 발목을 감싸주는 이런 버튼이 있어요. 이 바지의 핏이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기 때문에 이런 발목에 잡아주는 이 스냅 버튼이 전체적으로 핏이 무너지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는 그런 핏입니다. 입는데 하나도 덥지도 않고 진짜 시원했고요. 가격은 59,000원이고요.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34 사이즈. 짠!
다음은요, 완전 이렇게만 봐도 아주 싹 라이트를 킨 듯한 완전 네온 컬러의 티셔츠를 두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좀 놀랬어요. 뭐 별다른 패턴 없이 그냥 진짜 오로지 나 네온 라임이야 라는 진짜 컬러 하나만 믿고 입는 그런 티셔츠고요. 이런 레터링이 되어 있고 핑크 컬러는요, 이렇게 워싱 처리가 되어 있어요. 좀 더 유니크한 것 같아요. 얇기도 너무 적절하게 나왔고 가격대도 15,000원이라서 너무 저렴하고 괜찮고 얘들은 진짜 편하게 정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제가 홍콩 3박 4일 여행을 하면서 4일 내내 이 가방만 맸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편하고 어느 룩에나 잘 어울려가지고 가방을 바꿀 필요가 없더라고요. 제가 가방을 한 서너 개 가져갔는데 그런 거 한 번도 캐리어에서 <laughs> 꺼내지도 않고 진짜 한 번 꺼냈던 이 가방만 주구장창 메고 왔어요. 일단 소재가 올 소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가죽이라고 하면 진짜 탄탄하고 각도 잘 잡아주고 뤼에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한 20만원 초반대인데 지금은 할인을 하고 있어서 한 15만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고요. 크로스로 멜 수 있는 가방이기도 하고요. 이 길이 조절이 굉장히 많은 단계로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짧게 해서 숄더백으로 멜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전체 다 무광 처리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은은하게 컬러가 올라와요. 그래서 그런지 좀 관리하기도 조금 편한 느낌이 들고 얘를 요 밑에를 딱 눌러서 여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사실 완전 미니백이에요. 근데 이렇게 옆에서 보시다시피 아래로 갈수록 좀 넓어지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안에 들어가는 뭔가 양이 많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오늘 입은 이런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진짜 모든 룩에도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가방은. 다음은요, 이제 홍콩에서 제가 구매한 옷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일 마음에 든, 진짜 이번 홍콩 쇼핑에서 가장 성공한, 제일 만족스러운 이 Nike에서 구매를 한 티셔츠입니다. 이게 Nike 로고랑 같이 이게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웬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 시바견이, 발음 조심. 이 시바견들이 <laughs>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이 시바견들이 아주 패턴으로 <laughs> 너무 이상하게 나 욕하는 것 같아. 일단 이 시바견 시리즈를 제가 한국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렇게 Nike를 자주 가는 편은 아니지만 이런 티셔츠는 진짜 관심을 많이 가져서 분명히 이 티가 나왔었으면 제가 한국에서 그게 얼마든 샀을 텐데 본 적이 없는데 일단 홍콩에서 봤네? 한국에 없던 게 일단 홍콩에 있네? 그러면 일단 눈이 가죠. 근데 너 얼마야? 봤는데 홍콩 달러로 169불, 한국 돈으로 2만원? 이건 안 살 수 없어. 사야 돼 메리야. 이럴 때 돈 쓰는 거야. 구매를 했습니다. 그 홍콩에 가시면은요, 여러분 진짜 Nike 샵, 아디다스 샵 진짜 많아요. 진짜 그 신발 거리라고 해가지고 진짜 이런 것들이 다 모여져 있는데, 근데 우연치 않게 딱 한 군데 Nike 샵에서 이 티셔츠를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너무 잘 산 Nike에서 구매한 시바 시리즈 티셔츠였습니다.
다음은 제가 홍콩에 있는 자라에서 구매를 한 티셔츠입니다. 이 패턴 진짜 완전 나의 각. 역시나 자라 매니아이기 때문에 홍콩에 가서도 자라 쇼핑을 잊지 않았죠. 우리나라랑 자라랑 그렇게 크게 다른 느낌은 없었어요. 왜냐면 우리나라에서 취급하는 품목들 그대로 홍콩에서도 취급을 하고 있고 온라인몰에서 모든 전 제품을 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한 1,000원? 2,000원 정도 좀 더 저렴했던 것 같아요. 일단 얘가 홍콩 달러로 159불이거든요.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24,000원 정도가 돼요. 제가 온라인몰에서 찾아보니까 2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뭐 홍콩 자라에서 사면은 한 1,000원 정도 싸게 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짠! 그리고 두 번째로 홍콩 자라에서 구매를 한 이 원피스는요. 완전 초 브이넥. 이 기장은 완전 초 미니 기장은 아니고요. 한 무릎 정도 오는 그런 기장인데 이렇게 완전 보기만 해도 이 브이넥이 어디까지 파져 있는지 상상이 가시죠? 그래서 요거 입을 때는 이렇게 하얀 색깔 민소매 같은 거 받쳐주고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거기서 입어보면서까지 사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은 귀차니즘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입어보지 않고 대충 때려 맞춰서 스몰 사이즈 사자 했어요. 옷에 내 몸뚱아리를 맞추자, 다이어트를 해야겠다라는 결심과 함께 이 스몰 사이즈를 데리고 왔습니다. 완전 스판기가 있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 그리고 완전 부담스럽게 딱 붙어도 굉장히 활동하기에 되게 편안한 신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약간 페이크가 있는 게 이 앞에 단추 보이시죠? 이 앞에 단추가 있어서 저는 얘를 오픈 스타일로 입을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꼬매져 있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디자인적으로 존재하는 그런 페이크 단추고요. 얘는 자라 온라인 공식 몰에서는 29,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빡시게 해가지고 얘는 꼭 꼭 밖에 나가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이 홍콩 자라에서 내려온 원피스! 완전 내가 좋아하는 이런 그린 컬러의 약간 도트 원피스입니다. 사실 올 여름에 이런 도트 패턴은 처음 구매를 했는데 이 도트 패턴이 너무 과하지 않고 진짜 잘게 잘게 들어가져 있어서 이 포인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딱 입었을 때 딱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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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벅지 라인에 이렇게 트임이 가져 있어서 약간 섹시한 이 원피스의 길이는요, 거의 약간 미디롱? 무릎을 덮는 그런 정도의 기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허리 라인이 짤록하게 들어가져 있어서 입었을 때 굉장히 슬림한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이 뒤에 보시면요, 이 목 라인에 트임이 가져 있어서 목 부분에는 이렇게 단추를 한번 잠가줘서 입어주면은 살짝살짝 트임이 보이게끔 비춰지는 스타일입니다. 스몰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홍콩 달러로 229불이고 한국 돈으로 한 34,000원 정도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총 14가지의 옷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다른 때보다 좀 더 많은 또 친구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좀 뜻깊은 시간이었는데 여러분들께도 좀 더 다른 때보다 조금 더 뜻깊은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번에도요 아주 예쁘고 가성비 좋은 친구들을 꼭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